<laughs> 여러분, 괴롭힌다는 게 무엇일까요? 아주 간단해요. 내가 친구들로부터 당하면 싫은 모든 일이 바로 괴롭히는 거예요. 친구가 괴로워하는 심한 장난, 친구를 때리거나 놀리는 행동, 친구를 여러 명이 함께 따돌리는 행동이 모두 친구를 괴롭히는 행동들이에요.
난 안 놀렸지?
너도 같이 웃었잖아. 친구가 놀림을 받을 때 함께 웃거나 친구를 때릴 때 망을 보는 행동도 나쁜 행동이랍니다. 어린이 여러분, 우리는 모두가 소중한 사람이에요. 나와 생김새가 다르다거나 친구와 생각이나 행동이 다르다고 놀리거나 괴롭히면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가 몸과 마음에 커다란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.
쿠키형, 미안해!
만약 내가 놀림을 받거나 따돌림을 당하거나 혹은 친구들로부터 맞았다면 괴롭힘을 당한 날 일기에 그 사실을 꼭 적어요.
오늘 나는 루이 누나가 놀리는데 홍씨가 잘못했다니까.
그리고 그 일이 싫다고 꼭 말해야 해요. 부모님과 선생님께도 알리고요. 또 혼자 다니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. 이제 괴롭힘 없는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겠죠? <laughs> 어린이 여러분, 안녕!
안녕.